첫 소식입니다. 마포구청에서 마포 일자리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. 이번 박람회는 양질의 일자리를 연계하고 지역의 고용률을 높이고자 열린 만남의 장인데요. 많은 구직자들이 함께해 현장 면접 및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 현장을 전해드립니다.
이천이십삼 마포 일자리 박람회가 지난 이십삼 일 마포구청 일 층 어울림마당에서 개최됐습니다. 이날은 스무 개의 기업이 참여한 채용 면접 부스가 운영됐습니다. 구직자들은 영업, 마케팅, 디자인, 운수 등 많은 분야를 접하며 인사 담당자와 직접 일 대일 현장 면접을 진행했습니다.
이제 일을 시작하게 됐을 때 잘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제일 먼저 보는 것 같아요. 너무 틀을 정해놓고 몇몇 기업만 방문하시기보다는 이 회사는 어떤 일을 하고 거기서 또 자기가 알지 못하는 기회를 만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렇게 좀 열린 마음으로 오셔서 여러 군데 좀 상담을 받으셨으면 합니다.
마포 직업소개소, 서울 서부 고용복지플러스 센터 등이 함께한 취업 정보 부스를 통해 각종 정보와 지원 정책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더하여 이력서 컨설팅 및 사진촬영, 헤어 메이크업 등 부대 행사 부스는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
취업 목표로 지금 이직 준비하고 있는데 이력서 사진도 무료로 해주고 메이크업도 공짜로 <laughs> 받아서 정말 좋았습니다. 웹사이트 회사에 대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감이 큽니다.
이번 박람회를 통해 구직자는 만족스러운 일자리를, 기업은 우수한 인재를 얻은 기회가 됐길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, 공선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